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 진짜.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당신 나라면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언제는 아니라도 좋아요.
좋아요.
언제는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준 당신이대로 내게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대답해주세요. 가슴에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진짜. 아이.
당신 없이 못 살아.
맞다 맞다.
정말라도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마이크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와.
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laughs> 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 오, 예. 이천십구 년 인천공항 전국 동호인 배드민턴 대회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약간 지금 딱 시간대가 살짝 졸리실 시간대에도 불구하고 괜찮으세요?
네.
예, 제가 공연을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왜냐면 저기 여기 문 뒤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조용해가지고 제가 공연해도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장 깨워주면 돼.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제가 딱 들어왔을 때 그래도 한 분 한 분 표정이 또 너무 잘 보여서 또 무대 자체가 그래서 한 분 한 분이 너무 밝게 웃고 계셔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한 곡 더 이어서 띄워드릴 건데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부르는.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밤이 되겠지요.
봐봐.
오늘 밤에 좋은 밤 보내시라고 바로 이어서 오늘 밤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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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밤에.
여러분들 소리를 지르시면 화끈하게! 감사합니다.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거리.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오늘 밤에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드립니다. 어머, 벌써 앵콜이에요? 아유, 감사드려요. 사실 어, 지금 띄워드릴 곡이 이제 또 낮 공연이고 또 여러분들 또 이거 공연 끝나고 또 운동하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원래, 원래 정해진 곡이 세 곡입니다. 그래서 오늘 딱 세 곡 정해져서 딱 지금 띄워드릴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그래서 근데 혹시나 또 여러분들 또 그냥 보내기 또 아쉬우실 수 있으니까 요거 끝나고 여러분들 좀 더 크게 어떻게 해요?
앵콜! 앵콜!
어, 요 정도 사운드로 크게 외쳐주시면 제가 기꺼이 발목을 붙잡아 드릴 텐데요. 혹시 또 그냥 제가 빠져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 곡은 딱 마지막 곡에 맞는 제목으로 띄워드릴 거예요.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면서 어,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곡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는 따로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라.
자, 우리 손가락 손 한번 흔들어 보실까요? 잘 가요!
아씨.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팔 아파.
박수 준비해 보실까요? 자, 자, 자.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이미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유 이맘때쯤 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있잖아. 짠짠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까끈한 게 좋아서 혹시나 하는 맘에 하고 괜히 웃긴 거야. 괜히라도 스스로는 늦은 걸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걸 켜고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짜짜짜짜짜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홍진영 씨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날이 굉장히 추웠는데 홍진영 씨 공연 덕분에 아주 경기장 안이 후끈후끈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뭐라고 하셨어요?
앵콜!
감사합니다.
따르릉.
어,
네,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네, 인천공항 전국 동호인 배드민턴 대회를 위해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에게 네, 응원의 메시지 또 부탁드려 봅니다.
어, 정말 앵콜이 나올지 꿈에도 상상도 못했는데 또 앵콜을 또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 감사 말씀드리면서 또 운동도 중요하시면 몸도 건강도 챙기시면서 또 운동하시.
좋겠어요. 저도 가끔 이제 배드민턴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몰라졌어.
한국에서 한 번씩 치는데 할 때마다 의욕이 좀 앞서가지고 친 다음날 어깨가 아파서 못 쓸 정도로 굉장히 좀 많이 그렇게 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건강 잘 챙기시면서 즐겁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신 김에 또 동호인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좀 안겨주고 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아, 아 뽑아드려야죠.
안에.
상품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착즙기를 한 분께 준비했습니다.
착즙기.
되면 대박이다 진짜.
제가 보러 가자.
네, 과연 홍진영 씨가 뽑아주시는 행운의 주인공은
뭐 보냐?
이천이백
아이씨.
<laughs> 너무 에이 하셔가지고. 아, 죄송해요.
뒷번호 너무 앞번호 해줘.
이천이백삼십칠
에이.
번.
에이.
네, 자리에 계실까요?
오, 저기 뒤에 계셨구나. 어, 비지엠 조금 더 키워주세요. 어, 달리신다. 착즙기.
악수도 안 해주네.
어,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이 나타나셨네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홍진영 씨께 애타게 외치시는 바로 앵콜 외쳐주세요.
아, 네.
다행이다. 난 알코나 해봤다.
아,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앵콜, 어, 따르릉 듣고 싶으세요?
네.
따르릉 말고 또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
엄지척.
산다는 거. 어? 지금 시간대가 산다는 걸 듣기가 좀 약간 애매한 시간대여서 약간 그게 여섯 시
사랑의 배터리.
아니,
이후부터 좀 듣기 좋은 곡이거든요. 근데 완곡으로 들으면 조금 졸리실 수도 있고 운동하셔야 되니까. 네네. 산다는 거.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아, 노래 슬픈 건데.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빨리 몰라, 빨리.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게 제가 이 엠알티로 노래 몇, 몇십 분 동안 하는 것보다는 짧게 이렇게 십 분, 십 초 정도 하는 게 박수를 좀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서 어, 이럴 거면 처음부터 무반주로 부를 걸 그랬어요. 혹시 또 다른 거 듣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엄지척. 어? 배터리. 어디 화장실 갔다 오셨죠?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화장실 다녀오신 분들을 위해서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크게 박수를 주시면 제가 좀 더 기운내서 또 무반주로 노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야, 엠알이 없는데 노래 되게 부른다.
감사합니다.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드려요. 지금 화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일, 일, 이른 행사라 좀 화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 박수 치실 때 이제 앵콜곡 제가 띄워드릴 건데 오늘 뵙고 너무 어, 잠깐만. 어우, 미치겠다 진짜. 어, 이거 잠시만. 잠깐만. 이모 누군지 알아? 누구예요?
홍진영.
이모 뭐 하는 사람이에요?
노래.
무슨 노래 하는 사람인지 알까? 따르르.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아니지? 어, 이모 보고 싶었어요? 예?
좋아.
아, 좋아. 음, 그러면 이모 노래 중에 할 수 있는 노래 있을까? 부르고, 부를 수 있는 노래 있어요?
엄지척.
엄지척. 자, <laughs> 오, 한번 불러줄래요? 오케이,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 달콤해. 요거밖에 못해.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이모 사인해줘요? 어, 해줘요? 이름이 뭐예요?
이지연.
지?
이지연.
이지연? 어. 지안. 어, 지안이래. <laughs> 잠깐만. 엄마가 지안이래, 지안이래. 지안이. 잠시만. 지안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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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도 챙겨갈 거야? 어, 알았어. 잘 살겠다. 어머니, 이 집 잘 살겠네요. <laughs> 이모 줄 거야? 이모 줄 거야. 아, 오늘 우리 지안이는 이모 만나면 하고 싶은 거 없었어? 하고 싶었던 거 없었어? 없었어? 진짜 없었어? 일로 와, 뭐 좀 하자. 일로 와. 안 되겠다. 어머니 사진 찍어주세요. 아니, 이렇게 이모랑 사진 찍자. 지안 일로 와. 어. 하고 싶은 거 없었는데 일단 찍고는 좀 찍는 거 괜찮은 거 같지? 그래.
엄마가 만든 거.
아, 엄마가 만든 거야. 어, 알았어. 잠깐만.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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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곡을 띄워드리는 동안 그 이렇게 계속 사진을 이렇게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 사진 찍으시면서 어, 박수도 치고 싶으시고 사진도 찍고 싶으시고 막 그래서 한 손은 사진 찍으시고 허공에다 박수를 치셔가지고 이렇게 계속 봤는데, 저는 이제 오늘 여러분들 뵙고 또 언제 뵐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고 나중에 또 어떤 다른 공연장에서 뵐 수도 있는데, 그럴 거니까 혹시 사진 찍으실 거면 지금 찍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또 노래할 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찍으시는 게 가장 잘 나옵니다. 안 그러면 제가 노래할 때 찍으시면 흔들려서 심령사진처럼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을 때 찍으시는 게 가장 잘 나오고.
사진 찍으래 빨리. <laughs>
어, 오빠 괜찮으세요? <laughs> 예. 아, 그쵸 또. 예. 잠, 잠시만요. 윙크. 아, 어, 척, 아, 척. 말 너무 잘 듣네. 또 이쪽 분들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하트, 하트. 아, 큰 하트. 아, 괜- 괜찮게 나왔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 계시는 분들은 또 너무 멀으시니까 줌을 땡겨도 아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전광판 찍으실 거니까 전광판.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짧게나마 즐거우셨을까요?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도 운동하시면서 이렇게 몸 잘 챙기시면서 운동하시면 좋겠고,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남은 한 해 동안 남은 이제 두 달 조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소중한 추억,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쌓으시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 다른 분들보다 오늘 하루는 조금 더 행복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저 마지막 앵콜곡 따르릉 띄워드릴 건데 괜찮으실까요? 어, 이 따르릉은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춤을 맞춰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헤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허이 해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헤이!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헤이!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르 따르르
내가 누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laughs> 누나야.
어, 저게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자분들은 우리 언니들 내가 네 누나야 라고 해주시면 되고, 우리 오빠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누나야. 니 언니.
가볼게요. 따르르 따르르.
내가 네 누나.
저기 뒤에 있는 오빠들이 좀 안 해주셔가지고 다시 가볼게요. 따르르 따르르. <laughs> 어, 되게 악박쳐서 해주시는데 감사드려요. 예, 요쪽에 우리 또 정장 입고 계시는 언니 오빠들 한번 가보실게요. 자, 따르르 따르르. 아, 좋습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제가 신나게 마무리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앵콜곡인 거 아시죠? 박수 더 주셔야 돼요. 자, 박자에 맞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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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하지 마.
헤이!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봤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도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릉!
갈게요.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준비하시고.
내가 네 누나야. 누나야.
내가 누나야, 네 누나야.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같이 같이
Hey!
네가 먼저
Hey!
누나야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
이 여자 저 여자 다 말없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라! 내가 네 누나야.
자, 마지막 한 번만 다 같이요. 정말 큰 소리로 한 번 더 갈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내가 네 누나야.
누나 내가 누나야.
네
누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자, 여러분, 제가 떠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목표 한번 크게 가볼게요. 자, 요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자, 가운데 분들 준비하시고 가운데 분들은 소리 질러! 마지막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앵콜!
네, 뜨거운 공연 펼쳐주신 홍진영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